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달구네 농장 설까치 인사드립니다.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 금당리 명당의 명소에 저희 이 호두 시범 농장을 만들어 놨습니다. 이렇게 어떻게 만들었는지 여러분들한테 먼저 방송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한 1000평, 1000평에 한 300주를 심어 놨고요. 그 다음에 품종은 다보 8518 진연 4호를 이 식재를 해 놨습니다. 여기에 지금 이 품종은 다보 8518 1년생입니다. 1년생이고요. 지금 저희가 1년생은 다 완판이 됐고 2년생만 저희가 지금 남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식재 간격은 먼저 말씀드렸지만 이 고랑은 4m, 4m고 그 다음에 이 나무와 나무 사이는 3m가 되겠습니다. 나무와 나무 사이는 3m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 옆줄은 3m 중간에 지금 지그재그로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그 식재를 하였습니다. 왜 그러느냐면요, 여러분들 햇빛, 그 다음에 바람, 이런 거를 자연적으로 이 통풍과 햇빛이 잘 되게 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꼭 하셔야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나중 그 수확할 때도 농약 칠 때나 여러 가지 또 제초 작업 할 때도 이렇게 지그재그로 해놔야 한마디로 일하기가 편리합니다. 노동력이 적게 들어가고요. 그렇기 때문에 꼭 이렇게 식재를 해 주시기 바라고, 그 다음에 이 수확할 때도 이 삼각형으로 해 놓으면은 이 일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. 편하고, 그 다음에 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고랑을 해 놓으면 여기에 이제 제초 매트나 이런 걸 딱 깔 겁니다. 깔고 여기에서 이 후들어서 수확을 하면 이 호두가 이렇게 쭉 내려와서 여기에서 그냥 호두만 주스 가마니에 담으면 됩니다. 여러분, 그 호두가 요즘 키로에 25,000원, 30,000원인데 여기에 그냥 자루에 돈을 담는 겁니다. 호두. 그래서 성목이 되기까지는 여러분들 꼭 제초 작업에 꼭 신경을 써주시고 병충해 방지에 꼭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. 이 시범 농장에 전국에서 오시면은 언제든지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개방을 하겠습니다. 개방을 하겠고, 그 다음에 전부 다 모든 걸 이 호두 농민들한테 오픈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서로 저도 뭐 다 잘하는 건 아니지만은요, 서로 공부하면서 소통하면서 이 호두 대한민국 호두 산업이 자립할 때까지 여러분들 같이 소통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이 방송이 좋으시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. 지금 여기에 산수 좋고 정말 좋은 고장인데 치즈마을에 구경도 올 겸 호두 공부도 할 겸 해서 와주시기 부탁을 드리고요. 여러분들 임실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을 하고 조심해서 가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전화번호 010-6608-4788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, 그 다음에 문의나 이런 것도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전화번호 010-6608-4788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설까치 안녕히 계세요.